보리추수 밀추수 모두 끝나고 비둘기 추수 물고기 추수 모두 끝났다. 바다의 물개는 아직 추수 중이다. 바다의 물개는 아직 추수 중이다. 시민의 추수다. 바다의 물개는 아직 추수 중이다. 시민의 추수다. 행위의 소산으로 시민의 열매를 가지고 천성문을 들어가는 특별한 시민들이다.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조건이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피난처로 도망가서 후 삼 년 반 피난처에 잘 견디다가 시민들은 육의 몸을 입고 예수님이 지상 재림하실 때 천년왕국에 들어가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곳에서 너의 행위에 따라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느니라.